오빠 오늘 옷을 되게 따뜻하게 입었다?
오늘은 유럽 겨울여행 짐싸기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40일 동안 유럽 여행을 가는데 하필 겨울에 갑니다. 이렇게 겨울에 오랜 시간 여행을 가는 건 처음입니다. 그래서 겨울 여행이다 보니까 여름과 다르게 보온, 난방, 소매치기 이걸 무척 신경을 써야 되는데요. 뭐 소매치기야 뭐 여름 겨울 상관없겠지만 지금 겨울이다 보니까 난방과 보온 이거 무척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준비한 게 뭐
와.
포켓베드 전기장판입니다. 이게 새로 나온 게 한 560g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초경량, 새로 나왔어요 이번에.
초경량.
560g이고 두 개 해서 뭐 1kg 조금 넘으니까 짐 쌀 때 괜찮을 것 같고, 금액은 얼마지? <laughs>
한 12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두 개에 20. 그 다음에 히트텍. 히트텍은 뭐 보온에 꼭 중요하니까 아무래도 매일 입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잘 때도 입어야 되지 않을까. 방에 난방이 몇 도인지가 너무 궁금해.
나도 그 바르셀로나 아파트를 찾는데 난방이 안 되면 몇 도고 난방이 되면 몇 도인지가 잠옷 같은 것도 뭐 따뜻하게 입으라고만 하지 뭐 몇 도인데 따뜻하게 입어야 되는 이런 게 없으니까.
맞아. 너무 궁금해. 맞아. 수면 양말도 챙기라고는 하는데 몇 도이길래 챙겨야 되는지 그게 너무 궁금해.
어,
그래서 챙겨가는 게 이 온도계.
그러니까 우리 집은 한 23도 이 정도로 맞춰놓고 살잖아.
<laughs> 그치.
그러니까 거기 갔을 때 얼마나 춥고 우리가 바르셀로나는 중앙난방 내는 에어비앤비지.
춥나. 그치.
그러니까 거기 온도 좀 체크해가지고 한번 보고 싶어서.
16도, 17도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나 그러면 너무 추울 것 같아.
그치. 코가 너무 시려울 것 같은데.
코하고 손 시려 그런 그 온도면.
그치. 한 20도는 돼야 될 것 같은데 몇 도인지 일단 궁금해서 일단 온도계를 챙겨갑니다. 아내만 쓰고 저는 안 써요. <laughs> 저는 이거 쓰면은 갑갑해가지고 잠이 안 올 뿐더러 워낙 예민해가지고 잠도 잘 못 자고 그래서
아니, 나 진짜 여러 개 써봤는데 이게 진짜 압도적으로 좋아.
그리고 가볍네.
아니, 가볍지 <laughs> 않고.
아, 그래? <laughs> 무겁나? 가벼운 거 아니야?
근데 어쨌든 10시간 넘게 타야 되니까, 그거 진짜 있어야 돼.
하기는
그리고 나는 그거를 오히려 공항 버스에서 되게 잘 써.
타야 되고. 아, 맞아, 맞아. 갈 때 1시간, 1시간 반 정도 갈 때, 맞아.
갈 때 올 때. 갈 때 올 때.
그때 꿀잠을 자야 돼.
어,
이거를 어떤 사람들은 갑자기 생각났어. 이렇게 찬 사람이 있어, 이렇게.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차는 거야?
어,
이렇게 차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 이렇게 차는 거구나.
어.
<laughs> 아, 이렇게 되는 거. 이런 거는 이렇게 해놓고 써야 돼. 이렇게 해놓고 절대 이렇게 해놓고 졸으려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를 사람들이 이렇게만 하고 이렇게 잘 때 쓰더라고.
아. 근데 그거는 쉐입이 딱 목에 맞게, 체형에 맞게 딱 돼 있는 거라서 편해.
이건 딱 뭔가 목 기부스 같은 느낌이어서
뭔가 처음에 하면은 불편한 듯한데 어느새 잠들어 있어. 근데 쪽잠 잘 때 진짜 편해.
좀 좋아.
응.
그거 오빠 안 쓴다 그러는데 오빠 이렇게 막 졸고 있을 때 내가 여러 번 채워줬어. 그러면 또 좋다고 막 이러고 자.
아, 그래? 잘 때 뭔가 이렇게 찍찍찍 하면서 <laughs> 챙겨주는 느낌?
그리고 내가 이렇게 또 막 이렇게 해주려고 그러면 자기가 목을 막 이렇게 한다 막.
<laughs> 이렇게 이렇게 들어.
어.
딱 해주면은 이렇게 자. 오케이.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소매치기. 뭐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 우리 만약에 소매치기 당했다 그러면 바로 귀국할 확률이 무척 높기 때문에 소매치기는 진짜 무조건 안 당하는 방법으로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탈리아랑 프랑스, 스페인 뭐 이 정도가 제일 심하다고 유명하잖아.
우리가 겨울에 여행한 것도 소매치기 때문에 여름에 안 가려고 했었던 거야. 예전에 10년 전에 썼던 이 와이어하고 이 열쇠는 확실히 보여주기용으로도 좋아. 아, 나는 이런 걸 했으니까 니네들 가져갈 생각하지 말아라.
음. 우리 그때 기차에서 많이 썼었지, 그때.
맞아, 맞아. 기차 할 때 꼭 돌돌 말아가지고 하면 좋고, 이거는 요즘에 많이 쓰더라.
어.
이렇게 해가지고 손목 이렇게 해가지고 핸드폰 아니면 가방 이렇게 꽂아놓고 이렇게 쓸 때 하는 거.
음. 그것도 그렇고 뭐 가방 어디 고리에다가. 어.
의외로 옷빈 애들이 딱 하려다 걸리면 애들이 거기서 포기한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소매치기를 안 당하려면 안 당하게끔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고, 이렇게 아이템 하나씩 보여주는 게 의외로 소매치기를 하고자 하는 의욕을 떨어뜨린다는 얘기가 있더라고.
맞아. 아니 나는 백팩을 딱 맸는데 메고 가서 숙소에 딱 갔어. 근데 열었는데 없어. 이러면 진짜 황당하고 진짜 열받을 것 같아.
황당한 걸 떠나서 이 여행 어떻게 해야 되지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 것 같아.
어.
그리고 캐리어 돌돌 마는 이런 것도 꼭 필요하지. 아, 이거 있다, 이거.
아, 그거 진짜 중요하지, 그게.
이 자크가 두 개여가지고 앞에는 카드, 뒤에는 여권. 무조건 갖고 다녀야 되고, 그 다음에 소매치기 방지. 띵! 이게 좋은 게 이 모자에 호루라기 했어.
잘 샀지?
호루라기를 뭐 소매치기 온다. 근데 <laughs> 부르는 거야.
근데 그게 호루라기가 되게 시원찮아. 엄청 힘을 줘야지 크게 나. <laughs> 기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 그게.
그래가지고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했잖아. 소매치기가 대부분 어떻게 하냐, 딱 보고 있다가 지하철을 탈 때 지하철 입구를 막아서 내가 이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갈까 할 때 길을 막는다 그랬단 말이야.
상황극 해볼까? 일어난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내가 소매치기야. 내가 소매치기야.
내가 이렇게 딱 짐을 싸두고 갈라 그래. 입구에서 이렇게 막어. 막을 때 뭔가 딱 소매치기를 하려고 할 때 잽싸게 앉아. 앉아서 이걸 불러.
황당해.
내가 소매치기를 진짜 많이 봤거든. 영상을 많이 봤는데 앞에서 이렇게 알짱알짱 될 때 바로 앉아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길을 막고,
그거 그렇게 피하면은 좀 약간 걔네들도 당황할 것 같아. 왜냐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하려고 그럴 때 그냥 앉아버리는 거야. 뭔가 위험할 것 같다. 앉아. 앉은 다음에 불러 이걸.
근데 우리 그때 앉아가지고
네, pickpocket, pickpocket, <laughs> pickpocket 계속 그러면 뭔가 집중이 되잖아.
어, 어.
왜냐면 사람이 딱 앉아버리면 뭐야 뭐야 뭐 다친 거 아니야 이러면서
시야에서 확 없어져 버리니까 당황스럽더라고. 그거 알면서도 우리 둘이 하면서도
그래서 맞아. 황당할 것 같더라고, 소매치기가.
그거를 쓸 일이 없어야 될 텐데.
그러니까 무조건 소매치기에 걸릴 것 같다. 그러면 앉는다. <laughs> 그 자리에서 앉는다. 주저앉는다. 그 다음에 몸을 감싸고 근데 이걸 부른다. 이렇게. 그거를 한번 시뮬레이션을 했는데 이거를 제대로 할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우리만의 필살기가 하나 있다. <laughs> 띵! 장기 여행을 가다 보니까 이게 무조건 한식이 땡길 텐데 젊었을 때는 한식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했거든요. 외국까지 가서 외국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되지 왜 굳이 평생 먹는 한식을 먹어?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나이가 든다부터는 한식이 보약이다 <laughs> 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식을 무조건 챙겨갑니다. 신라면, 빤, 진라면 이렇게 많이 가지고 가서 다 먹을 수 있지. 매콤한 비빔면 이거 다 챙겨 가려고 합니다. 뭐 물티슈 이건 뭐 당연히 챙겨야 되고, 아 이게 꿀팁, 빨랫줄. 이거는 너무 잘 써. 여기다 막 걸어놔가지고 쓰면 되기 때문에.
이게 에어비앤비는 상관이 없는데 호텔 같은 데서 속옷 빨고 나서 넣을 데가 없을 때가 있어.
맞아 맞아 맞아.
그때 살짝 이렇게 옷장에다가 연결해가지고 쓰면 너무 좋아.
고무장갑. <laughs> 설거지를 해야 되니까 고무장갑도 가져가야 돼.
고무장갑이 의외로 거기 마트에서 찾으러 다니기가 비싸고 복잡하고 찾기도 힘들고 지퍼백 몇 개 챙기고 이거는 과자 먹고 남았을 때 이동할 때 딱 잠가갖고 다니기 진짜 좋아.
비싸 비싸. 그 다음에 지퍼백 몇 개 챙겼고, 클립 이거 그 잠가놓으면 좋아. 맞아 맞아. 캡슐 커피. 그러니까 이것도 따로 사기 귀찮으니까. 근데 이거는 나는 좀 왜 가져가는지 궁금한데. <laughs>
거기 채소들이 맛있으니까.
아, 채소 싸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밥에다 먹으면 된다.
그리고 거기 이베리코 돼지고기 한번 해 먹고 싶어가지고.
아, 돼지고기. 아, 이베리코 돼지고기를 사용한 카레를 먹어보고 싶다.
맛있을 것 같아. 그리고 아침에 우리 일찍 나가야 될 때 후딱 먹고 빨리
맞아 맞아. 미리 해놓은 거 있으면 그 전날 해놓은 거 있으면 그 다음날 먹으면 되니까.
그렇게 하려고.
어우, 좀 똑똑하다.
그리고 한식 먹고 싶을 때 그거 먹으면 좀 해소가 될 것 같아가지고.
아, 좋은 생각이야. 그리고 가벼운 에코백. 이거는 꼭 가져가야지.
온열안돼. 이거 딱 하면은 바로 잠 스르르.
아, 맞아. 그 약간 핫팩처럼 눈만 딱 따뜻하게 해주는 거.
이거는 항상 한 열 몇 개씩 챙겨야지. 마스크팩, 메디 10 플러스 2번에 산 거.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세일해가지고.
1일 1팩 해보자고 우리. 미리 뿜뿜 뿜뿜.
피부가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그 다음날 많이 다르더라고.
맞아. 그리고 건조할 것 같아가지고 햇빛 많이 보니까 요거랑 챙겨갑니다. 그리고 여행의 필수템 바디로션인데 50ml인데 30ml가 딱 좋기는 한데 저희는 50ml 있어서 50ml 챙겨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약통. 약통이 하나의 그냥 주머니야. 자, 한번 까볼까요? <laughs> 어떤 게 있나?
What's in my 약통? <laughs> 백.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영양제부터. 영양제 이거는 이뮨, 유산균, 인공눈물. 상처 났을 때 이거 잘 체하기 때문에 <laughs> 이건 꼭 필수. 여행 갈 때 꼭 가져가야 돼. 이거 손 따는 거, 딱 하는 거, 손 따는 거 무조건 가져가야 되고. 소화제, 뭐 잘못 먹었거나 물갈이 했을 때 이거 태국에서 사갖고 온 설사, 위염약, 편두통약, 알코올 솜인데 똑딱이 할 때, 손따기 할 때 하는 거, 바늘, 기침, 설사했을 때 먹는 거, 타이레놀, 비염, 반창고 이렇게 가져갑니다.
손 딸 때. 실바늘.
엄청 많네.
그걸 안 챙겼네, 데이밴드.
이거는 맥세이프 거치대, 비건 가죽.
착 붙여가지고 세울 수가 있지. 그 다음에 이거는 목걸이. 그리고 저희가 아부다비에서 stopover를 하는데 아부다비 호텔에서 사용할 수영복을 좀 챙겨야 됩니다. 수영복, 물안경 챙기고, 수영모인데 여성분들이 하나씩 챙겨갔으면 좋은 이유가 수영을 하다 보면은 머리가 다 젖잖아요. 물론 이거 수영모를 쓰면은 스타일이 좀 구겨지긴 하지만 수영모를 쓰고 잠수를 해도 머리가 젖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꼭 필요한 것 같아.
진짜 나는 세팅 다 했는데 내가 수영한다고 또 감아야 되잖아.
아, 이거 귀찮아.
근데 저거 딱 쓰니까 너무 편하더라고.
맞아, 맞아. 수영모는 어느 순간부터 실내 수영장 들어갈 때 무조건 쓰게 돼.
어. 호이안 여행 때 딱 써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맞아, 계속 계속 쓰고 있지.
응.
물론 저거 쓰면 좀 스타일이 좀 안 나긴 하지만.
괜찮아, 오빠가 보면
<laughs> 여기까지가 유럽 겨울여행 짐싸기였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니, 이번에 40일 정도 유럽 여행을 갔는데 여름에 유럽이 무지하게 비싸더라고. 그래가지고 숙소를 알아보다 못 가다 못 가다 하는데 본의 아니게 특가 티켓을 발견하는 바람에 제일 저렴한 날짜에 가고 제일 저렴한 날짜에 오다 보니까 <laughs> 40일이 돼버렸어. <laughs> 원래 한 20일만 가려고 그랬거든. 근데 20일날 가려면 비싼 거야. 근데 40일로 쭉 늘리니까 가격이 싼 거야. 그래서.
근데 확실히 우리가 겨울에 겨울나라를 간 적이 별로 없나 봐.